But this does not define you. You know who you are.
전작에서 용암 괴물로 변해버린 창조신을 구하고
Finally, we're back.
모투누이의 항해사로 거듭난 모아나.
Little sis! Big sis! You were gone forever.
It was 3 days.
그녀에게 남겨진 목표는 바로 모투누이 섬 밖의 다른 부족을 찾아내는 것.
Moana, show our people just how far we'll go.
그러나 또 다른 신의 저주로 인해 새로운 섬으로 향하는 길은 너무도 거칠었고, 모아나는 전설 속의 영웅이자 반신 마우이, 그리고 새로운 선원들과 함께 다시 한번 배에 오르게 되는데,
It's an ancient island. Setting foot on its sands would break hidden in.
You will be destroyed, and your wayfinder too.
Now I kind of miss the lava monster.
위험천만한 모험을 담은 스펙타클 오션 어드벤처
A human could never break my curse.
영화
Bigger than us. The entire ocean is counting on us.
모아나 2입니다. 네, 정말이지 그렇습니다. 전작 이후 장장 8년 만에 돌아온 모아나 시리즈 두 번째 작품 모아나2. 일전 모아나와 마우이를 각각 연기했던 아울리 크라발리오, 드웨인 존슨이 다시 돌아왔고 전작에서 스토리보드를 담당했던 데이브 데릭 주니어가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Maui and Moana, together again.
본격적으로 영화 이야기를 하기 이전에 이 이야기를 짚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쩔어주는 작품이 한번 나오게 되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는 이상 결국 질질 끌려나와 후속작이라는 또 한 번의 어른들의 시험대에 올려지게 되고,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는 전작이 잘 나왔다라는 배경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이 후속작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전작과의 비교가 따라붙게 되고 그 기대치 또한 훨씬 높은 상황에서 또 일반적으로는 높은 확률로 그보다 덜한 작품이 나오면 비교적 더 더 아쉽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죠. 결국 잘 나왔던 전작과 비슷한 혹은 그 이상으로 나와줘야 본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건 잘 모르는 관객의 입장에서 봐도 뒤지게 어려운 과제이기 때문에 후속작이 전작 이상의 것을 보여주면 더욱이 박수를 받는 것이겠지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모아나의 첫 번째 이야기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번 모아나2는 소위 일반적으로 나오는 범부 후속작, 그 경계를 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어라 싶을 정도로 분명 튀어나왔던 장점도 있지만 대부분의 관객들이 느끼는 분명한 단점, 그 비중이 너무도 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이야기해보죠.
Hey, you wanted to come this time.
우선 이번 작품은 후속작이기에 당연하게도 전작의 특성과 인물들이 이어집니다. 특히나 전작에서도 주요하게 다루어졌던 폴리네시아 문화권의 과거 삶의 방식이라든지 이야기가 조금 더 확장되면서 우리 친구 마우이뿐만 아니라 또 다른 매력적인 반신 마탕이, 그리고 폭풍과 번개를 일으키는 신 날로가 등장하지요.
Try to reconnect the people, you will be destroyed.
여기서 마탕이는 오세아니아 전 지역에서 바람을 지칭하는 용어인데요. 특히나 과거 카누를 타고 바다를 건너기도 했을 정도로 항해술이 뛰어난 폴리네시아 원주민이었던 만큼 바람이란 가장 원시적이면서도 중요한 요소였고 일찍이 고대에도 숭배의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If you try to reconnect the people of the ocean,
더불어 극중 등장하는 날로의 경우는 폴리네시아의 기상과 폭풍의 신 타휘 리마테아와 비슷한 특성을 가졌다고 하는데, 신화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비나 안개 그리고 구름의 아버지라고도 하지요. 흥미로워. 여하튼 작게나마 이렇게 폴리네시아 문화에 대해 알아가는 재미가 있는 작품이었고, 거기서 이어지는 이제는 내적으로도 꽤나 성장한 모아나의 서사, 앞서 언급한 신과 반신들 뿐만 아니라 항해사 모아나의 새로운 선원으로 합류하게 된 모투누이 트리오의 모습도 지켜보는 슴슴한 재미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단점 이야기를 안 해볼 수 없겠지요. 아쉽게도 이 영화에서 명확하게 두드러지는 단점은 제가 생각하기에 전작의 가장 큰 장점이었던 노래입니다. 전작인 모아나, 순수하게 노래 체급적으로만 따진다면 뭐 취향 차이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그 쟁쟁한 디즈니 애니메이션들 사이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고 생각하거든요. 메인곡이라고 할 수 있는 How Far I Go라든지
See the line where the sky meets the sea, it calls me.
중독적인 멜로디로 중간 빌런 타마토아를 잘 표현했던 Shine이라든지
Scrub the deck and make it look shiny.
경쾌한 리듬과 인상적인 랩으로 이루어진 You're Welcome이라든지
What can I say except you're welcome?
저 개인적으로는 이 곡은 드웨인 존슨의 랩도 좋지만 조던 피셔와 음악감독인 린마누엘 미란다가 함께 부른 버전도 굉장히 좋아요. 한 번씩 들어보시고.
So what can I say except
You're welcome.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번 모아나2에서는 이런 음악적인 강점이 많이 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마냥 그냥 하향되었다라기보다도 전작에서 특정한 곡들이 인기가 좋았으니 그대로 가져다가 비슷한 장르와 구조, 그리고 극중 화면까지 유사하게 적용시키면서 대놓고 이 곡들이 전작에서 나왔던 곡들을 계승한 후속곡이라는 것을 어필하고 있는데, 만일 그 곡들이 전 것들보다 좋았다면, 아니 비슷하기만이라도 했다면 이는 또 한 번의 장점으로 꼽을 수 있었겠습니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그것이 완전히 실패했다고 생각해요. You're Welcome 특유의 종이장식과 무대장치스러운 구성, 마우이의 랩으로 이루어진 Can I Get a 치후, 샤이니 특유의 특정 멜로디가 반복되는 유사 중간 보스의 노래, 동시에 화려한 색감을 사용하는 Get Lost 등등.
Get lost and lose and lose your way.
확연히 비슷한 구성이지만 그만큼 확연하게 곡의 힘이 비교적 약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앞서 언급했던 모아나 전작의 음악감독 중 한 분, 린 마누엘 미란다가 이번 작품에서는 함께하지 않았고 해당되는 두 곡 모두 그의 손길이 닿은 작품이었던 것. 사실 전작에서 흥행했던 구성을 따다가 쓰는 경우는 흔히 있는 일이지만 이번에는 그 공백이 느껴질 정도로 곡의 체급 차이가 심했던 것 같습니다.
Be ready to switch it up. This is serious!
Is something distracting you?
모아나2는 본래 극장에 걸릴 작품이 아니라 디즈니 플러스 시리즈물로 기획되었다가 이후 극장용으로 선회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인지 전체적인 흐름이 옴니버스 구성으로 쪼개려면 쉽게 쪼갤 수 있을 정도로 꽤나 명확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라이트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 막바지, 모아나와 마우이가 난로의 번개와 마주하는 구간은 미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꽤나 멋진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찰나이긴 하지만 스토리가 급격하게 어두워져서 아 이거 괜찮은 건가 싶을 정도로 조금 당황하기도 했고요. 스토리의 전개도 좀 아쉽고 전체적으로 슴슴하고 그 강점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 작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하이라이트가 영화의 인상에 크게 영향을 주기도 했고 당장 이어지는 후속작을 위한 소위 발판 영화였던 만큼, 그리고 그 과정에서 꽤나 큰 변화를 겪은 캐릭터도 있는 만큼 이래나 저래나 후속작이 나오면 당연히 찾아볼 것 같기는 하겠다.
You guys, we got this. Whoa, whoa, whoa! Bring it on, Coco. Nuts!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사실 이제 이거 개봉을 하고 제가 영화를 보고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려고 딱 이제 하고 있었는데, 우리나라에 또 이제 그 엄청난 이벤트가 있었죠. 이슈가 또 있었다 보니까 이게 또 이제 이거 지금 뭘 올려도 안 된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일이잖아요. 저도 이걸 좀 follow-up을 하면서 조금 이제 영상이 늦어졌는데, 근데 이제 그 와중에 댓글에 모아나 리뷰 전에 터져버린 모아나의 어떤 선포? <laughs> 아, 잘해. <laughs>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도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아, thank you. 모아나 가자 가자 잊지 마라 모아나. 네 고향은 모투누이 여기야. 옛 노래에 맞춰서 우리 춤을 배워봐. 옛 노래가 바로 우리 노래야. 전통 있는 게 우리 사명, 또 할 일이 정말 많단다. 넘어뜨리지 않도록 잘 살펴봐. 함께 나누어 쓰고 바구니를 함께 짜고 바다에서 너무 돌아와. 난 바다에 가면 안 돼. 모아나 여기에 있어. 미래의 족장은 바로 너란다. 언젠가는 너도 알게 될 거야. 네 행복이 있는 곳은 여기야. 이걸 봐라 코코넛.